오늘 영상에서는 피보나치 수열을 이용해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말뜻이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이거 하나 오늘 영상에서 잘 배워가면 더 이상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불상사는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분봉 단타 매매 전략은 간단합니다. 바로 피보나치 수열에 지지받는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는 건데요. 차트를 먼저 살펴보시면 이렇게 오늘 우리가 설정할 보조지표입니다. 이 위에 빨간색 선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의 영 점 이삼육 지점이고 이 파란색 선은 영 점 이삼육 지점의 일 점 오 퍼센트 아래에 위치한 지점입니다. 그래서 장 초반 강한 거래량으로 인해 급등이 나오면서 이 피보나치 수열 지점을 돌파한 다음에 큰손들의 개미털기가 진행이 됐고 이후에 다시 이 파란색 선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주면서 재돌파해주는 이 지점이 오늘 우리가 알아볼 매수 타점인데요. 이 피보나치 수열은 피보나치라는 수학자가 발견한 황금 비율을 뜻하는데 우리가 흔히 보는 나뭇잎의 모양, 꽃잎의 비율 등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는 황금 비율이라는 게 존재하고 그 황금 비율이 사람의 심리를 기반으로 구성되는 차트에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차트라는 건 아무리 상승세가 강하더라도 절대 무한하게 한 방향으로만 상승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상승하는 그 중간중간 이익 실현을 하는 매도 세력들이 당연히 있고 그러다 보면 반드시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즉 조정을 받으면서 차트가 움직일 거기 때문이죠. 이거를 초등학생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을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최근 급등이 나온 종목의 차트인데 이 피보나치를 급등의 시작점과 그리고 급등의 고점에 연결을 하면요, 이런 식으로 선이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선이 바로 황금 비율인 영 점 이삼육 지점, 영 점 삼팔이, 그리고 영 점 오, 영 점 육팔일에 관한 선인데요. 결국 급등이 한 차례 나온 종목은 주가가 내려갈 수밖에 없고 그 내려가는 동안에 지지선과 그리고 저항선을 그려준 게 바로 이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해당 지지선이 뚫리게 되면 그 다음 저항선까지 주가가 내려가고 또 그 다음 지지선까지도 뚫리면 그 다음 저항선까지도 주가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이 중간 해당 이 지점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즉 이 피보나치 수열에 근거하여 해당 지점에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주가가 이후 눌림목 잡고 반등 나와줄 차례다라는 거고 그 다음 저항대인 이 지점까지 그리고 이 지점까지 충분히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단순하게 이 구간만 보면요, 짧아 보일 수 있지만 팔 퍼센트 정도의 구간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다음 저항대를 뚫어주면 그 다음 저항대까지도 돌파하면 추가적인 급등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이용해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전략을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설정할 이 보조지표를 보시면 이 빨간색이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 선이고 이 지점을 돌파했다라는 것은 영 점 이삼육 선을 뚫어주면서 상승할 수 있는 힘을 보여줬다라는 거고, 우리는 좀 더 확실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아래 지점, 이 파란색 선을 만들어준 뒤 이 지점을 다시 돌파할 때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거죠. 이 파란색 선을 만들어준 이유는 바로 이 주가를 움직이는 주체죠. 큰손 그리고 세력들이 이제는 개미들도 피보나치 수열을 활용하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피보나치 수열보다 조금 더 아래에서 매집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결국 피보나치 수열만 알았던 개미들이 어? 피보나치 지지대 뚫렸네? 매도해야지 하면서 주식을 팔지만 그걸 역이용한 이 세력들이 조금 더 아래 지점에서 매집 타점으로 잡은 다음에 그 개미들이 판 주식을 그대로 매수해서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일 시장에서 급등이 나와준 종목들을 살펴보면 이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 장 초반에 빨간색 선 돌파했고 이후 개미털기 나오면서 살짝 조정을 받았죠. 하지만 이후에 이 파란색 선 근처에서 지지받고 다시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이후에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종목인 인스코비, 해당 종목도 보시면요. 장 초반에 윗꼬리 달면서, 이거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달면서 빨간색 선 돌파를 했지만 바로 조정이 나와주게 됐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 피보나치 수열을 이용한 세력들의 개미털기였기 때문에 그 개미털기가 끝나고 이후 파란색 선을 다시 돌파하려고 하면서 매수 타점이 나왔고 이 매수 타점 이후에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콤 종목, 해당 종목 보시면요. 당일에 어느 정도 급등이 나왔나 보면 이런 식으로 일 퍼센트밖에 급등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의 분봉 차트로 넘어가서 오늘의 보조 지표를 보시면요. 장 초반 역시나 피보나치 수열 저항대 돌파를 했고요. 이후 개미털기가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하락하다가 딱 이 지점에서 눌림목 잡고 반등 나와주면서 다시 파란색 선을 돌파하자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단기간 안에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몇 퍼센트 상승했나 우리가 같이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거의 삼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이 나와주게 됐습니다. 즉 오늘의 보조 지표를 활용한 단타 매매는 일봉 차트로 사용해도 좋지만 분봉 차트로 사용하시면 더욱 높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 단타 매매라는 것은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아니면 이십 퍼센트 먹고 나오는 전략을 취하면 당연히 깡통 차는 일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단타 매매 전략은 결국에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조금씩 먹고 나오는 게 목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오늘의 이 보조 지표가 결국 그러한 조금의 수익을 얻기에도 너무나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 보조 지표의 설정법 지금부터 공개를 할 건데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설정한 이 기준선 먼저 지워보고요. 그 다음에 차트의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많은 것들 중에 저희는 수식관리자 버튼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수식을 입력할 수 있게 되는데요. 먼저 왼쪽에 기술적 지표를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표명에 이 분봉 단타 그리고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수식 일에 수식 이름을 기준 일로 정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식을 입력해 줄 텐데 지금 왼쪽 상단에 보이는 수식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같이 적어보도록 할게요. A는 소문자 P R E D A Y C L O S E 그 다음에 소괄호 열고 닫고 따옴표 엔터 눌러준 다음에 대문자 B는 소문자 D A Y H I G H 그 다음에 소괄호 열고 닫고 그 다음에 따옴표 그 다음에 엔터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대문자로 L는 영어로 D A Y L O W 그 다음에 소괄호 열고 소괄호 닫고 그 다음 따옴표 눌러준 다음에 엔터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괄호 열고 영어로 소문자로 I F 소괄호 열고 그 다음에 대문자 A 그 다음에 왼쪽이 크게 눌러주신 다음에 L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L 콤마 A 그 다음에 소괄호 닫고 마이너스 B 소괄호 닫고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영 점 이삼육 그 다음에 플러스 소문자 B 이렇게 눌러주시면 기준 일 수식 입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바로 왼쪽에 보이는 수식 이로 넘어가서 두 번째 수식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역시나 여기 수식 이름은요, 기준 이로 저희가 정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식을 역시나 왼쪽 상단에 보이는 수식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괄호 두 번 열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문자로 아이에프 그 다음에 소괄호 열고 대문자 A 그 다음 왼쪽이 크게 L, L, A, 그 다음에 소괄호 닫아주고 마이너스 대문자 B 그 다음에 소괄호 닫아주고 곱하기 영 점 이삼육 그 다음에 플러스 소문자 B 그 다음에 소괄호 닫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곱하기 눌러준 다음에 한글로 변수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는요, 이 수식 왼쪽에 있는 지표 조건 설정 눌러주신 다음에요, 여기에 왼쪽에는 변수 눌러주시고 오른쪽에는 영 점 구팔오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이게 파란색 선에 대한 변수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라인 설정 들어가서 기준 일 글씨 눌러주고요. 색상은 우리가 빨간색 그리고 너비는 삼 포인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준 이 글씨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색상을 파란색 그리고 너비는 삼 포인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마지막으로 스케일 들어가 주신 다음에요. 여기서 화면으로 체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가격으로 체크를 변경해주면 오늘의 설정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수식 검증 눌러준 다음에 수식이 이상이 없다면 작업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 창 나와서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오늘 적용한 이 보조지표 설정을 해볼 텐데 먼저 차트 왼쪽에 있는 해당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 뜨게 되고요. 여기서 기술적 지표 눌러준 다음에 사용자 지표 눌러주고 방금 저장한 분봉단타 피보나치 수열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영상에서 봤던 이 보조지표 설정이 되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보조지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매수 타점, 이 지점까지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구독자분들이 좀 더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제가 강세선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금 갑자기 안 보였던 노란색 선이 생겼죠? 이게 바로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제가 준비한 강세선인데요. 이 강세선이 뭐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매수 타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설정을 하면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겠죠. 게다가 이 매수 타점은요, 밑에 보이는 거래량 지표까지 같이 포함한 타점입니다.
이전 거래량의 일 점 오 배 이상 그런 강한 수급이 들어왔을 때만 신호가 잡히기 때문에 이 파란색 선을 확실히 뚫어줄 수 있는 수급을 확인해 볼 수 있게 되면서 좀 더 신뢰성 높은 타점을 잡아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냥 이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이 보조지표만 설정해 놓고 보면 절대로 이 매수 타점 안 보이기 때문에 이 노란색 강세 신호까지 여러분들이 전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신호까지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려드릴 텐데 그 전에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니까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저희 제휴되어 있는 전문가님 영상을 좀 함께 시청을 하고 계신데 공부해 보시면은 정말 도움될 만한 내용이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위한 혜택, 이벤트 혜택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구독자분께서 약 육천오백 분 정도 계신데 제가 개인적인 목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입니다. 저희 일만 명 달성 때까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분석 프로그램들을 전부 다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매매를 진행하면서 종목을 포착하기도 하고 매수가와 매도가 분석을 할 때 적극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사용을 해보신다면은 굉장히 좀 간편하게 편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시까지 새로 구독 누르시고 관련해가지고 프로그램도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기존의 구독자님들은 당연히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총 다섯 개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 구독자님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거는 뭐 매수 계산기와 매도 계산기, 그러니까 목표 주가 계산기 두 개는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고, 에이아이 종목 포착기 역시 내가 중단기 매매, 단타 매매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다 하신다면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이아이 종목 포착기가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모두 추세를 추종하는 종목을 뽑아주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이 관련해서도 여러분 한번 보시면서 중단기 관점 매매하시는 분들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총 다섯 개 프로그램이 공유가 되고 있는데 관련돼서 내용 좀 더 디테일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매수 계산기와 매도 계산기인데요. 주식 이름, 고가, 저가, 현재가를 입력을 해주면은 적정 주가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수치를 입력을 하시면은 일 차 매수 구간, 이 차 매수 구간, 손절가까지 전부 다 계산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실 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아이 매도 가격 분석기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이렇게 코드로 입력을 진행을 했을 때 차트적인 부분들을 분석을 해서 목표가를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여러분 적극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나는 재무적인 투자를 해, 중장기 매매를 진행을 해 하시는 분들은 재무 분석 목표가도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트 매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조 지표들을 통해서 목표가도 잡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지금 종목을 포착해주는 프로그램들인데 어, 다른 것보다 우측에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전부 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매일같이 케이알엑스, 그러니까 한국거래소에서 데이터를 불러와가지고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알려주는 결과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를 진행을 하실 때 좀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실제로 매매를 진행할 때 이런 프로그램들을 적극 활용하는데 주가가 급등하고 조정이 나왔어. 근데 여러분들 단타 매매하실 때 이렇게 급등하고 조정 나온 종목들 포착을 해가지고 매매를 진행하고 싶을 때 조금 뭐 추격 매수를 하기 무서울 수도 있고 여기가 바닥인지 잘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좀 적용을 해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손쉽게 매수 구간을 좀 알 수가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봉상으로 봤을 때 최근 저가 그리고 최근 고가를 입력하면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매수 구간부터 목표할 수 있는 구간들도 전부 다 보여지게 되는데 실제로 지금 차트를 보시면 입력하고 난 다음에 천오백팔십 원, 천오백오십 원 구간 이렇게 터치 나와주고 급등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종목이든 적용이 가능한 계산기니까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그 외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종목 포착해주는 프로그램인데 실제로 포착이 되고 난 이후로부터 이런 식으로 주가가 정말 많이 급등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종목 포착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들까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에다가 다운로드 링크를 전부 다 남겨두었습니다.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안 남기셨다면 한번 남겨주시고요. 바로 댓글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하나가 달려 있을 거예요. 이걸 클릭하시면은 지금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설문조사를 완료를 진행을 하시면은 지금 우측 상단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설문조사가 완료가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맨 아래에 있는 링크 클릭을 하시면은 관련된 프로그램들 전부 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위에 있는 내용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론 공부가 좀 필요하신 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 일만 명까지는 전부 다 무료로 배포가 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 텔레그램방 링크, 이거 마지막 링크 클릭하시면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종목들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종목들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 관련된 프로그램들도 전부 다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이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스 같은 것들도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일만 명 달성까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본문 돌아가서 다시 한번 열심히 공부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노란색 강세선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존에 설정해놨던 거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차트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수식관리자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와는 다르게 강세 약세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보이는 새로 만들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수식 입력할 수 있고, 우리는 강세 약세명의 분봉 단타, 그 다음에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수식칸에는 왼쪽 상단에 보이는 수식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역시나 차례차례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소문자 P R E D A Y C L O S E 소괄호 열고 닫고 따옴표 엔터, 대문자 B는 소문자 D A Y H I G H 그다음에 소괄호 열고 닫고 따옴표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그다음에 대문자 L 그다음에 는 소문자 D, D A Y L O W 소괄호 열고 닫고 따옴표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대문자 에이에이는 소괄호 열고 소문자 아이에프 소괄호 열고 대문자 A, 그다음 왼쪽이 크게, 그 다음에 L, L, A, 그 다음에 소괄호 닫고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소괄호 닫고 곱하기 영 점 이삼육, 그 다음에 더하기 소문자 B 따옴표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대문자 비비는 에이에이 곱하기 한글로 변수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따옴표 눌러주고 엔터, 그 다음에 V, 대문자 V 넣어주신 다음에 왼쪽이 크게, 그 다음에 V 소괄호 열고 일 소괄호 닫고 곱하기 일 점 오, 이게 아까 얘기한 거래량 일 점 오 배 캔들입니다. 그리고 엔엔 눌러주신 다음에 띄어쓰고 씨알오에스에스유피, 그 다음에 소괄호 열고 C, 비비, 그 다음에 소괄호 닫고, 이러면 수식 입력이 완료되고요. 역시나 지표 변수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 변수 적어주고 오른쪽에 영 점 구팔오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식의 색상은 잘 보일 수 있도록 주황색으로 해준 다음에요. 역시나 수식 검증 눌러서 수식에 이상이 없다 그러면 작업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나와서 왼쪽에 눌러주고 이번에는 강세 약세 눌러주고 분봉 단타 우리가 설정한 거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설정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당일 시장의 그 상한가 거의 급등이 많이 나왔던 종목들 우리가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영풍정밀 장 초반부터 시그널 떴고요. 그리고 바이오 인프라 해당 종목 역시 이런 시그널이 뜬 이후에 급등이 여러 차례 나와준 모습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뱅크웨어 글로벌 종목 역시도 이런 식으로 시그널 이후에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 해당 종목도 역시나 시그널 이후에 급등 나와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대화제약 그렇고요. 태성은 시그널이 등장을 안 했고요. 그다음에 흥구석유, 그다음에 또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해당 종목들 보시는 바와 같이 시그널 이후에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의 이 보조지표 그리고 수식 그리고 강세 이런 거 다 설정을 해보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데 도움을 받아가 보시고 여러분들이 행복한 투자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 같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자 이벤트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오늘 공부한 자료들 같은 경우는 저희 실전주식 완벽정복이라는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교재를 통해서 전부 다 또 추가적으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장에서 적용하면은 수익 낼 확률이 높아지는 전략들을 전부 다 교재로 담아놨는데 해당 링크 클릭을 하시면은 뭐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그램부터 다양한 교재까지 받아서 공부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 일만 명 달성까지 여러분들 혜택 받아보시면서 함께 성공하는 투자를 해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아직까지 안 누르셨다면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